야생화를 사랑하는 오완석입니다. 오늘은 야생화의신비 41편으로 솔체꽃, 나도송이풀, 해란초편을 소개합니다. 솔체꽃, 꽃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꽃말처럼 솔체꽃에는 슬픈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양치기 소년이 살고 있었는데 마을에 무서운 전염병이 돌아 가족과 마을 사람들이 전염되어 소년은 약초를 구하라 깊은 산으로 들어가 약초를 찾아 헤매다가 지쳐서 쓰러지고 말았는데 이를 불쌍히 여겨 한 요정이 나타나 약초를 주었고, 이 약초로 가족과 전염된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소년이 성장하여 다른 여인과 결혼하자 소년을 좋아했던 요정은 너무나 슬픈 나머지 매일 울다가 죽고 말았으며, 신이 이를 불쌍히 여겨 꽃으로 피어나게 한 것이 바로 솔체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꽃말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며, 솔체꽃하면 외래어 같지만 순수한 우리말과 소중한 우리의 전설입니다. 나도송이풀, 꽃말, 욕심. 송이풀의 한 종류로 키나 잎, 꽃 등이 송이풀을 닮아 나도라는 명칭이 붙었으며, 송이풀에 비해 전체에 부드러운 선모가 많이 나 있고 잎의 폭이 약간 더 큰 편입니다. 송이풀꽃이 피어나기 시작하면 송이를 따기 시작한다는 데서 유래한 이름이며, 나도 송이풀은 우리나라 전역에 산과 들에서 자라는 반기생 한해살이 풀로 반그늘 혹은 양지의 풀숲에서 잘 자라며 키는 30에서 60cm 정도 성장합니다. 꽃은 8월에서 9월에 연한 홍자색으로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피어 올라갑니다.
해란초, 꽃말, 달성. 해란초는 꽃이 난초처럼 예뻐서 붙여진 이름이며 꽃을 보면 마치 과자가 달린 것처럼 보이며 과자 가운데에 알록달록한 사탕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난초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난초과는 아니고 약초류가 많은 현상과에 속하며 꽃을 포함해 잎과 줄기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해란초는 우리나라 동해안을 따라 남북으로 해변의 모래땅에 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야생화의신비 42편을 기대하세요. 감사합니다.